아, 시그널.
아트시그널. <laughs> 서울예대 디지털 아트 19학번 인터랙티브 아트 황지원이라고 합니다.
서울예대 19학번 디지털 아트 크리에이티브 테크놀로지 전공 조서연이라고 합니다.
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시험 때 어떤 주제가 나왔습니까?
저희는 딱히 주제라는 게 없고 이게 1차에 필기가 있고 그거를 끝나고 1시간 뒤에 면접을 본 뒤에 그 일주일 뒤에는 또 실기고사가 있어요. 실기고사는 S4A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센서랑 여러 가지 부품들 이용해서 아두이노랑 스크래치를 이용해서 작품을 만드는 건데 그게 저희 때부터 갑자기 어려워져가지고 할 거면은 저희 문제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제가 지금 방금
인터랙티브 아트는 제가 할 때는 그 시계, SNS, 금고 이렇게 있는데 콜라주하는 자유창작이랑 그 미술 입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발상과 표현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. 제시어가 그 지날수록 약간 트렌드에 맞춰서 바뀌어가지고 이거 참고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콜라주를 했는데 그 시계가 아날로그 시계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금고에다가 시계를 넣어놓고 금고랑 시계를 부신 다음에 SNS 덕분에 시공간이 조금 <laughs> 시공간을 넘나들 수 있는 그렇게 발전이 돼가고 있다.
시대가 되었다.
<laughs> 시대가 되었다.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했어요. 저희는 그림 실력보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가지고 그런 걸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던져주면 그걸 어떻게 이용을 해서 주어진 내용을 적을 수 있느냐.
그냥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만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돼요.
다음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. 포트폴리오를 지참해도 된다 안 된다 뭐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지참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일단은 저는 포트폴리오를 안 냈어요. 근데 이게 안 내도 되는 게 이 친구 IA 전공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짧은 영상을 만든다든지 해서 하나로 취합해서 따다다닥 보여주기가 쉬운데 저희는 이게 아무래도 코딩을 하는 거다 보니까 결과물이 나오기까지가 조금 더 걸리는 것도 있고 해서 그리고 또 현역들은 이걸 준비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공부를 하면서 뭐 코딩을 한다는 게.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뭐 있으면 좋지만 굳이 필요는 없어요, 저희는.
이제 그 동기들 중에서 포트폴리오를 준비한 사람이 더 많아요?
네.
안 한 사람이 더 많아요?
<laughs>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저희 과가 비실기 전형이 있어요. 근데 비실기 전형은 성적 100%라 가지고
전문대도 제외하고.
전문대졸 제외하고도 비실기가 있어요. 어쨌든 들어오면은 다 똑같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라서 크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의견. 자유창작과 발상과 표현 둘의 시험 중요도는 어떻게 되나요?
저희는 자유창작이랑 발상과 표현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두 개 중에 잘 할 수 있는 거 하나 골라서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저희는 실기는 사실 그림 그리는 거 자체의 중요도는 사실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그리시면 되고 안에 있는 내용이 더 중요한 거라서 저희는 이게 썰이 있는데 <laughs> 이게 그림이 진짜 중요하지 않은 게 저는 샤프랑 다이소 사인펜 색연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도 그리고 어떤 분은 딱풀에다가 물 받아놓고 그걸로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. <laughs> 인터랙티브 아트 같은 경우에는 방금 친구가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가 생각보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그거고 질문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서 실기랑 포폴이랑 둘이 같이 준비를 하면서 실기는 자유창작, 발상과 표현 둘 중에 자신 있는 거를 고르시고 포폴도 할 수 있으시면 준비를 최대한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.
면접 때 어떤 질문을 받았고
저희는 자기가 생각하는 디지털 아트란 무엇이냐 약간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
철학적이네요.
<laughs> 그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답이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. 저희 과 안에서도 3D를 주로 하는 애들이 있고 애프터 이펙트로 모션 그래픽을 하는 친구가 있고 저처럼 코딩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진짜 자기만의 그런 아 나는 디지털 아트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한다 하면은 교수님들이 그거에 맞춰서 질문을 더 던지고.
고등학교는 혹시 일반 고등학교를 다녔냐 아니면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녔냐 이런 거랑 그냥 처음에 긴장 풀게 해주시려고 올 때 밥 먹었냐, 너네 올 때 힘들지 않았어?
맞아 맞아. 밥 먹었냐?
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또 뭐 했었지? 저는 실기랑 포트폴리오 관련된 질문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실기는 왜 이렇게 그렸고 확장 방안 같은 건 어떻게 왜 이렇게 생각을 했느냐 그런 거랑 포폴에서는 제가 영상이나 그림을 넣은 걸 보시면서 이 그림은 어떤 의도가 담겼냐 그런 거 많이 물어보셨어요.